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십일 에코디 말씀 묵상 함께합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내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마다 때에는 난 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원한 내 몫의 음식으로 내, 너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제 그제에 이어서 반역한 고라 일당, 그리고 그것을 보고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리들을 진노하신 이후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다시 세우는 일이 있었죠. 그렇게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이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어, 본문 이십 절에 표현된 것처럼 여호와께서 제사장 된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름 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을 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았고 영구한 영원한 몫의 음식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수기 말씀에 예수님을 이루신 일들을 지난 신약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에게 우리는 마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과 같기 때문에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오늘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몫의 음식을 주신다라고. 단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제사장으로서의 직무, 역할입니다. 이를 잘 수행하든 잘 수행하지 못하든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영구한 몫의 음식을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그 영구한 몫의 음식을 먹을 자는 제도적으로 또는 학문적으로 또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우리가 세운 자들이 먹는 게 아니라 정결한 자가 먹는다라고 했습니다. 제사장과 제사장의 아들일지라도 무조건 먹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정결한 자가 그 음식을 먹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무조건 축복을 받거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특혜를 받거나 그렇지 않고 정결한 자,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축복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언약은 어, 본문 십구 절 하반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제사장 같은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영원한 소금 언약입니다. 변하지 않는 언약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 이후로 우리는 변함없는 영원한 그리스도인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과거에 구약에 머물러 살지 않고 지금 여기서 영적인 제사장 된 나로 인해서 나 자신의 삶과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그 영원한 분깃에 몫의 음식을 먹으며 살아가는 정결한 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Uh, this is a kind of salt promise. There are other expressions, but anyway, about the salt promise God give to us uh, for not uh, forever salt promise, because God chose us like Aaron. Nowadays, we became chosen by Jesus Christ. So we need thinking and doing by, by like a Aaron, but not to all Aaron. Among the Aarons and his son and his family, a clean generation, clean person can eat food from the God. Nowadays also, if we follow Jesus, if we follow Jesus' order and saying and telling and obey, then we can receive grace like a spiritual food from the Jesus Christ. This is the point of this today's scripture. God bless you like uh, nowadays Aaron. Let's pray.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름 부으시고 영원한 언약으로 영원한 몫의 음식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으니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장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본능적으로 죄인임을 고백하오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으로 칭하여 주셨으니 내 뜻 내 생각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영원한 몫의 음식을 먹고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풍성한 나눔이 댓글을 통해서 또 공유를 통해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